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78호 제13면 기사입니다. 의정부시 비휠체어 중증 장애인 전용 임차 택시 운행 개시. 의정부시 시장 김동근은 4월 1일 토 부터 교통약자에 대한 이동 편의를 위해 보행상 장애가 있는 심한 장애인 중 비휠체어 교통약자를 전담해 운행하는 장애인 전용 개인 택시 12대를 도입해 운행을 개시했다. 의정부시는 지난해 교통약자를 위해 장애인 행복콜 42대와 바우처 택시 12대로 8만 3천여 건을 운행했다. 이 중 비휠체어 교통약자의 이용 건수가 4만 9천여 건으로 전체 운행 건수의 59%를 차지했다. 이에 따라 비휠체어 교통약자를 위한 맞춤 사업을 통한 이동 편의 증진과 특별교통수단의 배차 대기시간 단축을 위해 임차 택시 12대 도입을 추진했다. 4월부터 운행을 개시한 임차 택시는 이용 방법과 요금이 기존 장애인 행복콜, 특별교통수단과 같으며 의정부시 전 지역을 운행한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장애인이 행복한 도시를 목표로 장애인 전용 개인 택시 운행을 통해 교통약자의 편의가 증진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한편 의정부시는 교통약자를 위한 장애인 행복콜, 특별교통수단, 차량 3대 증차를 통해 6월부터 총 45대를 운영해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노력할 계획이다. 의정부미술도서관 사각사각 전 연계 교육 프로그램 운영. 의정부시 시장 김동근 미술도서관은 4월 12일 수 부터 시 승격 60주년 기획 전시 사각사각 전 전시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의정부 미술도서관 3층 프로그램실에서는 전시 기간 내 전 연령을 대상으로 종이 액자 컬러링을 할 수 있다. 사각사각 전 참여 작가인 장윤지 작가의 대표 작품 2점을 색칠해보고 조립해 액자로 만들 수 있는 체험 행사다. 5월 6일 토 14일 일 은 장윤지 작가와 함께하는 네모 난 세상을 운영한다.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을 대상으로 한다. 작가 작품 특유의 마티에르를 느낄 수 있는 아크릴 물감을 사용한 캔버스 작품 제작 교육이다. 작가의 기법과 작품 세계를 직접 체험하며 더 쉽게 작품에 대해 이해할 기회가 될 것이다. 5월 11일 목, 12일 금, 18일 목, 19일 금, 은 의정부 미술도서관과 마오기관인 송양유치원과 연계해 네모, 난, 세상을 운영할 예정이다. 또한 전시 워크샵 내가 있는 공간이 운영되는데 4월 15일 토, 가족 대상, 4월 20일 목, 초등학교 저학년 대상, 5월 2일 화, 장애인 대상으로 준비돼 있다. 마지막으로 4월 23일 일, 4월 30일 일, 에는 초등학교 고학년 대상의 장윤지 작가 세미나 너의 시선은이 마련돼 있다. 의정부 미술도서관 전시 연계 프로그램 및 워크샵 세미나 일정은 의정부 미술도서관 홈페이지 www.olive.go.kr/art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프로그램은 4월 7일 금 부터 의정부 미술도서관 홈페이지 책문화 프로그램 게시판에서 신청할 수 있다. 기타 사항은 의정부 미술도서관 지역번호 031-828-8870으로 문의하면 된다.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스포츠센터 장애인 수영 무료 강습 실시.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임해명 이 운영하는 의정부시 스포츠센터에서는 장애인 아이들을 위한 무료 수영 강습을 실시한다. 강습 기간은 오는 5월부터 7월까지 3개월이며 의정부시에 거주하는 장애인 만 9세 물결표 사인 18세을 대상으로 주 1회 수요일 초급반 5명 15시 30분 물결표 사인 16시 10분 중급반 5명 16시 30분 물결표 사인 17시 10분 씩 40분 강습으로 진행한다. 장애인 수영 강습 접수는 4월 20일부터 의정부시 스포츠센터 종합안내소 현장에서만 가능하며 신분 및 거주지 확인을 위한 장애인 등록증과 주민등록등본을 지참해야 한다. 강습이 가능한 장애인인지에 대하여는 전화 상담 후에 접수하도록 안내하고 있다. 지역번호 031-828-6994. 임해명 이사장은 이번 장애인 수영 강습 프로그램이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도록 강습이 끝나면 강습자 및 보호자에게 설문조사를 하여 보완할 사항을 검토하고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지속 운영하여 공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천시 공동주택 품질점검 실시 공동주택 하자 사전예방. 이천시는 오는 4월 13일 목 부발 신원지구 이안 퍼스티움 공동주택에 대하여 품질점검을 실시한다. 이번 점검은 시공, 구조, 전기통신, 소방, 기계, 조명 6개 분야 6명의 품질점검위원과 이천시 공동주택팀장 외 2명 등 모두 9명이 참여한다. 현재 골조공사가 완료된 이안 퍼스티움에 대하여 단지 내 샘플 세대, 아파트 및 부대시설을 점검하는 데 옥상, 세대 내, 지하주차장, 외부 등의 순으로 점검할 계획이다. 이천시 관계자는 이번 품질점검단의 점검을 통해 하자 문제로 인한 민원 발생 및 분쟁을 최소화하고 공동주택의 품질 향상으로 입주민의 만족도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이천시가 이천 전역에 신축되는 주택법에 따른 사업계획 승인 대상 민간 공동주택, 주상복합 포함에 대해서 전문적인 품질 점검을 해주는 공동주택 품질점검단은 입주 예정자가 입주하기 전에 건물의 하자, 균열 파손 들뜸 누수, 시공 등 공사 상태를 무료로 점검해준다. 공동주택의 세대 내부 공간, 전유 부분 뿐 아니라 입주 예정자들이 직접 점검하기 어려운 공용 부분, 주차장, 단지 조경, 공동시설 등 까지 점검한다. 이천시 공동주택 품질점검단은 주택건설과 관련된 6개 분야, 시공 구조 기계 전기 소방 조경에서 풍부한 현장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건축사, 기술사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총 20명의 인력풀을 갖추고 있다. 김경희 이천시장은 점검단 운영으로 아파트 건설 시 안전사고 예방은 물론 입주민 생활 편의와 건실한 공동주택 건설을 위한 아파트 시공 품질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면서 올해도 5개 단지의 품질 점검을 실시해 공동주택 시공 수준과 입주민의 주거 만족도를 향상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궁금한 사항은 주택과 공동주택팀 지역번호 031-644-2407으로 문의하면 된다. 이천시 2023년 아동주거빈곤가구 클린서비스 사업 대상자 모집. 이천시는 반지하 옥탑 등 열악한 주거환경에 거주하면서 곰팡이와 해충, 추위와 더위로 어려움을 겪는 아동 가구의 주거환경 개선을 돕기 위해 아동주거빈곤가구 클린서비스 사업 대상자를 모집한다.
이 사업은 경기도 사업으로 반지하 옥탑 등에 거주하는 만 18세 미만이 1명 이상 있는 저소득 가구로 현재 사는 집의 면적이 4인 가족을 기준으로 43 이하여야 하며 반지하 옥탑 거주자는 면적 기준이 없다. 또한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100% 이하거나 기초생활보장수급자면 된다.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 클린 서비스, 곰팡이 해충 등 제거용 소독 방역, 벽지 장판 교체 등 물품 지원 서비스, 냉난방기, 공기청정기, 청소기 등 주거환경 개선 품목 등을 지원받게 되는데 호당 300만 원이 지급된다. 이천시의 경우 6가구에 대하여 1800만 원이 책정되어 있는데 이천시 관계자는 선정 기준에 맞는 가구는 모두 접수하여 다른 지원 사업으로라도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연계한다는 방침이다. 김경희 이천시장은 아동주거 빈곤 가구는 대부분 채광 및 환기에 취약한 주거환경에 거주하기 때문에 질병에 걸릴 우려가 크다면서 이 사업을 토대로 더 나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도움이 필요한 가정은 각 읍면 동 행정복지센터로 4월 21일까지 신청하면 되고 그 밖의 문의사항은 이천시청 주택과 주택행정팀 지역번호 031-644-2404 이나 이천시 주거복지센터 지역번호 031-644-2454로 문의하면 된다. 용인 특례시 우리 동네 수다책방에서 작가와 만나세요. 용인 특례시 시장 이상일는 동네 서점을 시민들의 복합문화공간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오는 12일부터 6월 24일까지 4명의 작가 도청 강연회를 연다고 11일 밝혔다. 이번 강연은 시가 동네 서점의 독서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수다책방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다. 시는 지난 2월 독서동아리를 운영하는 관내 서점 4곳을 수다책방으로 선정했다. 처인구 원삼면 생각을 담는 집과 기흥구 중동 반달서림, 수지구 동천동 우주소년, 처인구 마평동 빈칸 놀이터 등 4곳이다. 시는 수다책방 4곳의 독서 문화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해 오는 10월까지 활동도서 구입비와 작가 강연회, 문집 제작비 등을 지원한다. 첫 강연으로 오는 12일 아름다운 부자로 불리는 김장하 선생 취재기인 졌으면 그만이지의 저자 김주환 작가가 생각을 담는 집을 찾는다. 다음 달 13일 반달서림에서는 괴테의 작품을 차분하게 이야기하며 괴테에게 배울 수 있는 삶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꿈꾸고 사랑했네 해처럼 맑게의 저자 전영애 작가가 강연을 연다. 오는 6월 17일 우주소년에서는 미디어 속 흥미와 웃음의 근원을 파헤치는 아니 근데 그게 맞아 의 이진송 작가가, 같은 달 24일 빈칸 놀이터에서는 본업을 유지하면서 남는 시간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이야기를 담은 나의 첫 사이드 프로젝트의 최재원 작가가 시민들을 만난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 누구나 강연을 들을 수 있다. 신청은 각 서점으로 연락해야 한다. 시 관계자는 지역서점 내에서 수다책방을 지속적으로 운영해 지역서점의 문턱을 낮추고 지역사회의 복합문화공간으로서 동네 서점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